제주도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원희룡 지사를 상대로 긴급 현안 질의에 나섰습니다. 원 지사의 정치 행보와 보은 인사, 거기다 잘못 편성한 추경 예산까지 집중 추궁했습니다. 질문마다 신경전도 이어졌습니다. 신윤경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들의 요구로 진행된 긴급 현안 질문은 도정 질문을 방불케 했습니다. 우선 사삼 특별법 개정안에 미래통합당의 관심이 부족한 것 아니냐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개정안 공동 발의에 이름을 올린 미통당 의원이 한 명밖에 없고 제주도지사도 제 역할을 못했다는 겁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미래통합당이 책임지고 사삼 특별법 개정안을 이끌어 나가겠다는 발언 한번 해주십시오.
기재부 야당 측의 동의와 협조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더 중요한 장애물은 기획재정부라고 생각합니다.
보은 인사 의혹에 대한 질문도 이어졌습니다. 유관기관의 장으로 임명된 이들의 이름을 일일이 거론하며 이들이 발탁된 배경과 관광공사 사장 내정설에 대한 입장을 묻기도 했습니다.
예, 문관영 우리 경제통상진흥원 원장, 오인태, 그 다음에 이승택, 예, 관광공사 차기 관광공사 지금 내정, 사장 내정됐습니까?
원 지사는 관광공사 사장 내정설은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선을 그으며 인사는 다양한 배경을 통해 한다고 반박하면서도 이름이 거론된 인사들은 정치적 운명을 같이 하는 이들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저의 정치적인 운명에 대해서 자기 일처럼 생각하고 나서는 분들이죠. 이거는 당연히, 당연히 돕죠.
선거 했, 했던 분들, 했던 분들이죠.
당연히 돕죠.
그건 인정하시죠?
재정 확장 기조하에 잘못 편성한 예산의 문제를 민간 보조금 삭감 등의 대책으로 해소하려 했다며 도민에게 사과해야 한다는 요구가 나온 대목에선 팽팽한 신경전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제주도민들에게 진정한 사과의 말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대로 대응을 안 했다라고 지금 평가적인 말씀을 하시는데 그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도, 도민들이 어렵다고 얘기를 하시고 그분들 속속들이 살림살이를 한번 챙겨보셨습니까, 지사님?
인사청문회에서 도의회가 부적격 결론을 내려도 임명을 강행한 것에 대해 지적하자 원희룡 지사는 인사권과 책임은 도지사가 지는 것이라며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